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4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시간이고요. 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제 며칠이 지난 뒤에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들어가셔서 여기에서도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엄청나게 많은 인파가 찾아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한 중풍병자를 고쳐주시는 사건이 등장하는데요. 사람들이 워낙 많이 몰려 있어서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 앞으로 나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네 사람이 그를 들것채로, 그러니까 침상채로 들고 지붕 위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고 말씀을 전하고 계신 예수님 아래로 달아내렸어요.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5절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 환자에게 "이 사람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먼저 중풍병자에게 네가 죄사함을 받았다, 너가 용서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뒤에 실제로 몸이 깨끗하게 나을 수 있도록 자기가 가져온 들것을 들고 집으로 이제 돌아가게 해주셨는데, 예수님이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 자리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예수님의 어떤 특별한 가르침, 그분의 병고침, 이런 능력, 그런 걸 좀 확인해 보고 싶어서 이제 율법학자 몇 사람이 그 자리에 찾아갔어요. 그래서 예수님 말하는 거를 들었는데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이 든 거예요. 7절에 이 사람이 어찌하여 이런 말을 한단 말이냐? 하나님을 모독하는구나. 하나님 한 분밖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는가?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 율법학자들은 하나님이라면 죽는 시늉까지 하는 사람들인데, 그렇죠. 그런데 자기가 죄사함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떤 그냥 랍비가, 어떤 아직 출신이 불분명한 어떤 사람이 죄사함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당연히 화가 나고 이 사람들 율법학자들 입장에서 어이가 없었겠죠. 그래서 신성모독, 하나님 모독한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8절에 그들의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곧바로 마음으로 알아채시고, 예수님이 그들이 마음 먹은 것을 분명히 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어찌하여 너희는 마음속으로 그런 생각을 품었냐 이렇게 얘기해요. 야, 니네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니까 니네가 마음에 저 사람 신성 모독하고 있네, 저런 못된 놈, 이런 마음 품었지? 하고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떤 것을 좀 묵상하게 됐냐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우리가 말씀을 듣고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어떤 우리의 그런 믿음의 생활을 하는 과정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잘못과 우리가 고쳐나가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가 있겠죠. 그럴 때가 있어요. 우리의 연약함을 말씀하시고 우리의 잘못된 부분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갖겠냐는 거예요. 이 율법학자들은요, 예수님께서 너네가 왜 그런 마음을 품었냐라고 말씀할 때, 아, 예수님 어떻게 제 마음을 아셨습니까? 제가 돌이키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들은 어떻게 했냐면은, 아니 이 예수 지가 뭔데? 이러면서 나중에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고 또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게 하는데 함께 앞장섰던 사람들이 바로 율법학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말씀하실 때, 우리의 변화되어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우리가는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느냐는 거죠. 이 사람들처럼 완악하게 나는 바꿀 거 없는데요? 저는 고칠 거 없는데요? 왜 저한테 뭐라고 하시는 거죠? 이렇게 하고 있는지. 예수님 저의 이런 연약함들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변화되겠습니다. 또 예수님이 함께 도와주세요. 이런 마음을 갖는지. 우린 예수님의 나의 연약함과 죄악들을 책망하실 때, 겉으로는 예수님 믿는다고 하지만 속으로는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위선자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우리의 위선된 믿음을 예수님이 책망하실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느냐. 저는 오늘 그 부분을 묵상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위선자와 같은 신앙생활 하지 않기를, 우리가 뭐 이렇게 자녀들이 부모님들의 신앙에 실망하고 또 어른들의 신앙에 실망했다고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 뭐 이렇게 위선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어서 실망스럽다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게 한순간에 그렇게 되는 게 아니겠죠. 저도 마찬가지겠죠. 작은 부분에서 조금씩 조금씩 위선적인 신앙의 모습으로 타협하며 살다 보면 어느새 아주 딱딱하게 굳어진 돌처럼 완고한 신앙을 갖게 되는 것이겠죠. 아직 좀 부드러울 때, 아직 우리가 변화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진실하게 우리의 위선적인 탈을 벗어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청주시 서원대학교 근처의 청주교육대학교 옆에 위치한 소금제작소를 섬기는 소금제작소의 공장장이었고요. 또 하루빨리 이 폐렴이 잘 잡혔으면 좋겠고, 여러분 각자도 개인적으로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또 잘 몸 사리고 <laughs> 예, 잘 잡숫고 잘 주무시고 그렇게 하면서 어쨌든 모두가 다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데 기도하시면서 이 어려운 시기 주님과 나와의 관계를 잘 돌아보시면서 이렇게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